자아존중감 향상 프로젝트 자기효능감 향상편입니다. 자기효능감은 심리학자 알버트 반두라에 의해 개발된 사회인지 이론에서 유래한 개념입니다. 자기효능감은 도전과제나 문제 상황 속에서 적절한 행동을 할 수 있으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나 신념을 의미합니다. 자기효능감은 우리 아이들이 도전과제와 문제 상황을 맞이했을 때 자신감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사회적 환경에 효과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주기도 합니다. 자기효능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교사와 부모 모두가 아이들의 능력과 성취를 인정하고 자유롭게 탐색하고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아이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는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성공할 때는 칭찬해 주어 자신감을 키워주어야 하며 목표 달성에 못 미쳤을 때에는 과정에 대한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자기 효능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도전 과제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전 과제를 제시할 때에는 달성 목표를 명료하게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안내하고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0세부터 5세까지의 도전 과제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0, 2세 도전 과제. 첫째, 아이와 함께 노는 것을 즐기세요. 둘째, 신체 능력 발달에 도움이 되는 활동. 셋째, 아이에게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제공해 주세요. 그것들이 어려울수록 자기 효능감이 더욱 높아집니다. 넷째, 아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강조해 주세요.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 칭찬해주고 우리 아이의 도전과 시도를 격하게 격려해주세요. 도전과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0세에서 2세 아이들에게 도전과제로 제공하기 좋은 놀이는 블럭 쌓기 놀이, 다른 사람의 이름 맞추기, 고양이와 강아지 소리 모방하기 놀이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3세 아이들의 도전과제입니다. 3세는 몸놀림이 정교해지고 언어 이해력이 향상되며 상호작용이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은 개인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이 시기의 아이들은 각자 다른 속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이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면서 그에 맞는 적절한 도전 과제를 줘야 하지요. 특히 게임에서는 도전 과제를 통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레고를 이용하여 집이나 다리, 탑 등을 만드는 놀이나 주어진 색상 또는 모양에 따라 분류해보는 놀이, 도서관에서 새로운 책을 빌려서 읽어보는 도전과제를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4세에서 5세 아이들의 도전과제입니다. 자신감을 강화할 수 있는 4, 5세 어린이를 위한 도전적인 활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새로운 활동 시도하기. 둘째, 도전적인 놀이. 셋째, 문제 해결하기. 넷째, 창의적인 놀이. 다섯째, 협력적인 놀이 등이 있습니다. 자기효능감 향상은 선생님과 부모님의 지원과 격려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유롭게 탐색하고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아존중감 향상 프로젝트 자기효능감 향상편이었습니다.
뻔한 얘기지만 널 보면 그냥 좋아. 매일 보고 싶어 함께 있는 순간들도. So hold me tight through the night. 변치 말자 너와 나.